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목, 세례요한의 등장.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과 3장 사이에 예수님의 탄생이 2장 전체에 걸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 준비하였던 요한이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 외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누가는 사건을 기록할 때 정확한 연대와 주변 상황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15년간 통치할 그때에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있었습니다. 한 나라를 넷으로 나누어 그 하나를 통치하는 왕을 분봉왕이라고 하는데 헤롯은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있었습니다. 세계사적인 역사의 틀 속에서 오늘 전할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4절은 세례 요한의 회개 선포. 1절에 보면 누가는 사건을 기록할 때 정확한 연대와 주변 상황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15년간 통치할 그때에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있었고 헤롯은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있었고 루사니아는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있었습니다. 세계사적인 역사의 틀 속에서 오늘 전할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디베료 황제는 AD 14년부터 37년 로마 제국 황제였습니다. 여기에서 분봉왕 헤롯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헤롯 2세 헤롯 안티바스는 BC 4년부터 AD 39년까지 갈릴리와 베레아만 다스렸습니다. 분봉왕이라는 뜻은 문자적으로 4분의 1 군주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헤롯 안티바스가 세례 요한을 처형하게 됩니다. 빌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C 4년부터 AD 30년까지 사이에 이스라엘의 북동부 지역 이두메와 드라고닛 지방의 통치자입니다. 2절에 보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사가랴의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있는 그에게 임하였습니다. 이 구절에 사용된 서술 방식은 구약 성경에서 자주 사용된 고정 방식입니다. 호세아 1장 1절에서 서술한 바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대제사장 안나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D 15년에 로마인들에 의해 대제사장 자리에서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들과 그의 사위 가야바가 차례로 안나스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을 차지하게 됩니다. 가야바는 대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였습니다.
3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 주변 모든 곳을 다니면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원래 이름이 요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과 구분하기 위해 세례라는 단어를 붙였고 우리는 세례 요한이라고 부릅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과 같이 빈 광야에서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는데 사람들을 물에 잠기게 하는 의식은 다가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비하는 회개와 정화의 표시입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선지자임을 말하는데 다시 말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가 적은 글에 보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그는 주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6절에 보면 3절부터 6절 단락에서 저자 누가는 이사야의 인용문을 더 많이 가져왔습니다. 누가는 이사야 40장 5절이 중요한데 그런 이유는 여기서 하나님의 구원이 온 세상에 관계되는 사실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세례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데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독사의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일러주더냐. 실제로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뿐만 아니라 찾아온 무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로도 볼 수 있습니다. 8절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회개에 합당한 알맞은 열매를 맺으라고 합니다. 또 마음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라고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잘못된 구원에 대한 안전한 심리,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는 심리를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것마저 잘못된 것이며 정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가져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차라리 하나님께서 능히 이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9절에 보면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갖다 대고 있습니다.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져버릴 것입니다. 이 말의 깊은 의미는 심판이 임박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1절에 보면 세례요한의 말에 사람들이 무엇을 할지 묻자 세례요한이 대답하기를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가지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사람도 없는 자에게 나눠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례를 받으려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내어버리고 새로운 삶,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살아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세례요한이 무리의 질문에 답하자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왔습니다. 그리고 세리들 역시 세례요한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13절에 보면 세례 요한의 답변은 부과된 세금 외에는 더 이상 거두지 말 것을 말합니다. 당시 세리들은 많이 거두어 남겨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 도구로 삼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가 무리 사람들 속을 파고들며 상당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별히 일반 사람 무리보다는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도 자신의 희생과 정의를 실현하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군인들도 무엇을 해야 할지 묻자 그들 질문에 세례 요한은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여로 만족하라고 합니다. 세리든 군인이든 기득권자들은 자신의 권력과 지위를 통해 부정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전하고자 한 심판의 메시지는 무리들과 직업을 가진 세리와 군인들에게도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쭉정이가 아닌 알곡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래전부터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생각해온 안전한 구원의 방식을 벗어나 실천적인 회개의 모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요구는 오늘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된다고 봅니다. 구원에 대한 믿음이 더 이상 안일하지 않도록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메시아가 아니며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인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자신의 정체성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처럼 오늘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바른 신앙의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모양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미 도끼가 나무뿌리에 놓였듯 심판이 나에게 다가설 수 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